As long as Kim Il-sung is alive, uh, I really want to see tissue paper. We got angry so that he can pass a stable regime to uh, on to his son. North Korea must give up. 노무현.
아니 이 양반아, 왜 네가 선생질
Sorry.
맛 좀 보여야지.
Please.
이것이 자살행위라고 하는 것을 왜 몰랐어? 조용히 했으면 좋겠어. 돌아오지 마라. 북한에서 살아라.
제가 마 좀 니까
주 김대중 선식 사칭하고 괘씸하거든요.
안녕하십니까.
영 오 이 삼 사 영 어 강 선식입니다.
점 사 오늘 영단
어를 완벽하게 제압
해보자. 첫 번째는
질, 스, 질, 스, 질 라고 하는 뜻입니다.
하다
질, 그 잘 아시지 않습니까?
여러분
더 이상한 설명하면 차단되고 질, 에, 가, 스 이게 뭐 말이고
그러니까 그냥 갑니다. 말 안 했지만은 당연히 당연히 그죠?
알아야지.
그죠? 여러분 친구가 넣는 투 그러니까
질, 에, 행위를 하면 질, 나지요? 질, 투하는 어때요? 참 쉽죠?
물론
노무현은 뺑뺑이 돌렸습니다.
많이
두 번째는 애비 대 미국 애비 대 미국 화산이라고 하는 뜻입니다.
예.
이것은
어찌하면 되겠느냐? 제가 지금까지 했던 방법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왜 애비는 대한민국, 미국은 미국입니다.
때는 입니다.
애비 대한민국에 미국이 주도하는 질서가 파산되고 한국 지금 답수죠.
없는 다
동네 힘센 일본 미국한테 그들을 수 중국 공산주의 앞에서는 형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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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애비가 누구야?
북한 같은 국가
라고 물어보고 싶습니다.
세 번째는
이 스 이 스 라고 하는 뜻인데요.
유하다 이는 문재인 그
에 이 두 스는 요즘 김치 들 프로그램 프로 스
사이에서 인기가 있다는 하시죠? 문재인
이 나라 조짐은가 안 들미 강 니 지 효 에 설 반드시 터져나오게 돼 있습니다.
그리고 다 같은 열
코 스
딱 칠 퍼센트 꼬라박 아래 열
던 왜 하필이면 에 설 터져나온다. 이거 정말 떨떠름하거든요. 그 중에서 강 니 프로 스
다 출신입니다. 그러니까 문재인
이 프로 스 이용 해가지고 돼지들의 광심을 다른 요 이 스 지금까지 선식 이었습니다.
예 쪽으로 하다 입니다. 고맙습니다.